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오피셜 트럼프입니다. 오랜만에 지금 4%대 상승 나와주면서 지금 오피셜 트럼프 정말 많은 이슈 있었던 트럼프 밈코인으로 중요했던 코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밈코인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관련 코인들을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다시 한번 지금 시장은 비트코인 트럼프 관세 발언에 약간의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지만 이런 밈코인 테마와 같이 과대낙폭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을 꾀하는 모습 보이고 있다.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 오피셜 트럼프와 과대낙폭주, 특히 솔라나 관련 기반 코인들의 긍정적인 이벤트가 지금 아주 중요하게 발생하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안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말씀드린 대로 오피셜 트럼프예요. 다시 한번 트럼프수의 솔라나가 정말 많이 지금 기대 심리에 반해 지금 많은 분들이 이야기가 나온다. 거기에다가 최근에 뭐가 있었어? 오피셜 트럼프 나오는 시점으로 솔라나는 급락을 했고요. 그 전에 이미 아르헨티나 대통령 관련 리브라 사태로 지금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상당히 강한 하방 압력 만들어줬고, 특히 솔라나 또한 고점 대비 반토막을 만들었다. 근데 우리는 지금부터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다시 한번 알트 대불장에 지금 시장에 상승 반전을 만드는 코인들이 대부분 과대낙폭주 또는 품절주, 유통 물량이 적은 종목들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시총이 낮은 종목. 그래서 지금 시장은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이 나온다. 오피셜 트럼프, 바나, 페페, 봉크까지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을 만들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지금 충분히 밈코인 다시 한번 기대해볼 만한 긍정적인 이벤트 나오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 영상 보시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에 정말 많은 힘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 제가 정말 좋은 자료들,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있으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다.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하단에 010-4203-6667번으로 저희 정보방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편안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정보방 입장 필요하신 거나 궁금하신 사항들은 모두 다 말씀드리면 된다 라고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피셜 트럼프는 어때요? 상장했을 때 조금 문제가 있었죠. 특히 업비트 상장했을 때. 왜냐? 이미 업비트에서는 2월 13일에 상장을 했었는데 1월 중순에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를 만들었었던 오피셜 트럼프였어요. 공식적으로 트럼프가 취임이 되면서 발행했던 밈코인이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상승 사이클 설거지 빔 당하고 계속해서 하락 낙폭세, 거기다가 솔라나 기반 밈코인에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면서 밈코인에 대한 하락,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 시장에 대한 하락, 그리고 특히 업비트는 뒤늦게 상장해서 후발 상장으로 거래소만 득이 되는 상장 아니냐는 논란까지 일으키면서 다시 한번 강한 하방 압력 만들어줬지만 충분히 과대낙폭이 나온 만큼 밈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거다. 어떤 분들은 말씀을 하시죠. 밈코인의 중심은 도지코인이었는데 이제 트럼프가 만들었으니 오피셜 트럼프로 이동되는 거 아니냐. 근데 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둘의 결은 완벽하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하게 테마성 오피셜 트럼프를 보셔야 되고요. 도지는 ETF를 승인 신청해주는 만큼 별개의 독자 노선을 간다. 큰 밈코인 테마지만 이제 밈코인 테마도 쪼개서 보셔야 될 때라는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고 있으면서 지금 솔라나도 어때요? 계속해서 하락낙폭 만들어줬고 여기도 한 번씩 변동폭은 크게 만들어주지만 강한 상승 반전 만들고 있다. 특히 이거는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에서는 이렇게 1월 19일에 먼저 상장을 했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낙폭세가 떨어지고 있는 만큼 과대 낙폭주예요. 아주 작지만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는 만큼 지금 밈코인 테마는 과대 낙폭주로 분류되면서 시장에 alt 상승이 나올 때 대반전이 나오고 있다. 거기에 중요한 게 뭐다? 지금 업비트에선 조금 더 강한 매수 주체가 나온다. 그러다 보니 이제 31선이 열린 만큼 평균 단가 19,000원 부근까지는 무조건 튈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왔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그렇게 확언을 하냐라고 말씀드리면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비트의 자금이 alt로 몰려오는 만큼 alt의 대불장이 도래하고 있다. 모든 지표는 상승을 말씀을 드리고 있다. 지금부터 아주 자세하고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스킵 없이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아주 자세한 수급지표 분석과 설명 남아있으니 계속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비트코인 분기 수익률을 간단하게 보시면 2, 3분기가 1년 중에 비트의 수익률이 떨어질 때다. 이 뜻은 비트의 자금이 alt로 이동되는 시즌으로 지금 alt의 자금이 몰리고 있다라는 뜻이요. 그 뜻은 곧 alt의 대불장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될 게 4월부터 9월까지 비트의 평균 수익률이 average가 가장 떨어지는 만큼 비트에 있던 자금이 alt로 넘어오고 alt는 지금 과대낙폭으로 떨어진 만큼 상승 반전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이렇게 지금 모든 차트가 과거 2020년 대불장 때 열렸던 골든크로스가 다시 한번 2024년 골든크로스가 열린 만큼 급격한 상승을 만들면서 강한 어때요? 시즌 3를 암시하고 있다. 또한 실질적으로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현재 무너지고 있는 만큼 과거 비트 dominance가 무너지면 alt 시즌이 도래하는 강한 도래하는 만큼 모든 지표가 alt를 말씀드리고 있다. 그럼 우리는 지금 또 어떤 공략을 종목을 하셔야 되냐 라고 하셨을 땐 결국에 비트 dominance가 무너지고 alt의 대불장이 온다는 건 이제 100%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트럼프 정책에 집중을 해야 되겠지만 이런 오피셜 트럼프처럼 잠재가치 높은 밈코인에 대한 역사적으로 가장 큰 수익률을 만들었던 것도 결국 밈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한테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뭐 가입비, 비용, 조건 절대 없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7번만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는데, 지금부터 우리는 다시 한번 과대낙폭으로 떨어졌던 밈코인에 대한 테마를 확실하게 상승분을 반납하는 모습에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럼 우리는 공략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지금 alt 대불장이 온다라는 건 많은 분들이 이해하셨을 거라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공부하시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7번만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마무리 남았으니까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 오피셜 트럼프는 업비트에서 어때요? 다시 한번 수급이 나온다. 수급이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땐 결국에 사는 사람이 많아야 주가가 올라요. 근데 이렇게 떨어질 땐 빨갛게 매도 물량이 많다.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항상 수급해서 우리는 거래량을 정말 유심히 봤지만 거래량은 사는 사람이 많은지 파는 사람이 많은지는 모른다. 다시 한번 우리는 시간 단위로도 쪼개진 이 거래량을 보면서 과대낙폭주로 떨어졌던 지금 바나, 뭐 오피셜 트럼프, 뭐 봉크 같은 종목이 바닥권에서 페페 같은 종목, 특히 밈코인 위주의 종목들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이 나오는 시그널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심에 원래는 이렇게 반전이 나오면 밈코인 뭐가 나왔어야 돼요? 바로 도지가 나와 있었는데 도지는 현재 흔적이 보이지 않고 있죠. 다시 한번 이런 밈코인 테마, 제가 나뉜다 그랬어요. 오피셜 트럼프와 이제 도지코인은 같은 밈코인 테마지만 쪼개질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다시 한번 어때요? CME 솔라나 선물 상장 예정과 그리고 비트코인, 트럼프의 전략자산 이야기를 한 만큼 많은 시기와 질투가 있죠. 지금 전략자산 지정을 한 만큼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강한 상승, 워낙 과대낙폭이 나와서 강한 상승 반전 나올 거다. 지금 뒷말이 무성하지만 결국에 지금 솔라나는 계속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상승이 나올 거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피셜 트럼프와 같은 종목들 집중적으로 공략하실 수 있도록 하단에 010-4203-6667번으로 7번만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저희 정보방 하단의 번호로 7번만 보내주시면 5분 이내로 입장 링크 전달드리겠습니다. 알트 대불장 지금부터 무조건 준비하실 수 있도록 100% 수익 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하단의 번호로 7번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